아, 맨발걷기 이렇게 눈밭 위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저한테는 소중한 경험인지 모릅니다. 예. 보이시죠? <laughs> 이렇게 지금 나뭇가지 사이로 눈이 이미 내려진 눈들이 바람에 불어서 조금씩 이렇게 흩날리고 있어요. 그런 정취도 너무 보기가 좋고, 노고산의 이 흰 눈 쌓인 이 광경을 제가 직접 담을 수 있어서 얼마나 <laughs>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<laughs> 자, 어느덧 맨발 걷기 한 십오 분 정도 지금 지난 것 같아요. 시간이 금방 가죠? <laughs> 저의 지금 발바닥 상태는 따뜻합니다. 진짜예요, 진짜. 어. 눈밭 위라서 조금 차갑지 않으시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<laughs> 안 차가워요. 진짜예요. 따뜻해요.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, 음, 좋아요. <laughs> 자, 여기가 제일 따뜻합니다. 이쪽에서 어싱을 조금 하고 햇볕 내리쬐는 이 공간이 저한테는 아, 정말 아, 아, 사막의 오아시스? <laughs> 그런 곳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제일 따뜻합니다. 왜 할머니 안 오시지? <laughs> 그 아주머니도 대단하시다. 악천후에 이렇게 맨발 걷기, 맨발 걷기는 아니지만 <laughs> 이렇게 산에 오셔서 산책을 하시는 게 참 대단합니다. 예. 근데 스스로와의 싸움이고 스스로와의 그 운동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엄청 잘하고 계신다 <laughs> 굳이 그렇게 말씀은 안 드릴게요. 와, 어? 가셨나? 원래 여기 둘레길 한 바퀴 도는데 오 분에서 칠 분 그 정도 걸리는데 지금 십 분이 훨씬 넘었는데도 안 오신 거 보니까 아까 저한테 인사하고 가셨나 봐요. 음.
저는 조금 더 <laughs> 조금 더. 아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따뜻해졌잖아요. <clears throat> 할만해요. <laughs> 진짜요, 진짜. 할만합니다. 언제 또 이렇게 눈밭 위에서 제가 맨발 걷기 해보겠습니까? 그대 떠나 여기 놀진 산마루턱에 오늘도 그대 향기가 남아서 그렇게 서 있어. 나를 두고 가면 어디든 달려갈 거라. 그렇게 가고 싶어서 나를 졸랐나. 그대여 나의 어린애. 그대는 윗바람 비행기 울며 떠나가 버렸네. 와, 눈이 엄청 잘 뭉쳐집니다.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우와! 내 곁에만 머물러요. 떠나면 안 돼요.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. 네, 오세요. 괜찮아요.
저기 저기 뭐 물탱크 있는데 저기 물탱크 있는데 가보셨어요?
네? 아니요?
거기가 거기가
아, 이제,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 <laughs> 가셔도 돼요. 예, 이거 꺼, 끌게요.
거기 사진 찍기 너무 좋은데.
네, 네, 괜찮아요. <laughs> 네네. 드디어 아주머니께서 오셨네요. <laughs> 한 바퀴 돌고 다른 쪽에 사진 찍기 좋은 데가 있으시다고 저한테 팁도 드리시, 주시네요. 아, 저는 여기가 제일 따뜻합니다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아, 진짜 좋아요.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.
시간은 멀어짐으로 향해 가는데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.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을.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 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. 저 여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<clears throat> 그대 기억이 날까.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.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그대만을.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. <laughs> 아. <laughs> 자, 오늘도 저는 맨발걷기 칠 일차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발이 안 시려워요. 정말로. <laughs> 제가 조금 전에 제 발의 온도로 이렇게 눈을 녹였습니다. 어, 제가 눈사람 만들어 놨는데, 에이씨. <laughs> 뭐야. 왜 넘어졌어. 저는 내일 팔 일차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